계속해서 미시시피 들판을 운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너무나 주변에 볼 게 없고요. 계속해서 이런 시골길, 넓은 들판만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. 한 가지 제가 그나마 미시시피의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 들판을 달리다 보면은요, 많은 국도를 달리게 되는데 옆에 미시시피에 의외로 목화밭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서 가을에 그 목화꽃이 피는 그 모습을 보면은 엄청 <laughs> 아름답습니다, 여러분. 제가 그거에 감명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. 운전을 하고 가다가 목화밭을 지나는데 와, 저기 목화꽃이 피는데 저게 도대체 뭐지 하고 제가 이렇게 봤는데 그게 바로 목화꽃이었습니다. 와, 그 목화가 필 때 미시시피 들판을 보잖아요. 그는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저한테는 미시시피가 그 모습, 그런 모습, 아름다운 모습도 제게는 남아 있습니다. 땅이 넓어서 한국 분들이 봤을 때는 야, 이런 데다가 뭐 좀 짓지 왜 이렇게 안 짓나 이런 말씀 하도 많이 뭐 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미국에 <laughs> 남는 땅이 너무 많아요, 솔직히. 근데도 개발을 많이 안 하죠. 그리고 땅의 토양의 토질이 과연 어떤지는 저는 좀 잘 모르겠고요. 제가 농부나 이런 쪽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가끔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이렇게 여러 주들을 다니면서 호화 벌판을 이렇게 달리다 보면은 아, 이 땅들 다 개간하면은 엄청나게 좋을 텐데 라는 혼자만의 생각은 해봅니다. 한국 같은 나라에서, 땅이 귀한 나라에서 이렇게 넓은 땅들을 보면은 아마도 그런 생각들이 누구나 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에너자이즈 조였습니다.